어. 오, 맞췄어. 뭐야, 친구 같은데?
<laughs> 조심해, 조심해.
우민이 몸 잘 안 맞았어?
어.
<laughs>
<laughs> 어떡하려고.
잡고 가려고 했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야, 튜닝했어?
어, 어떤데, 어떤데.
어, 멋있다.
어, 하나 장만했어.
어, 드레스업 괜찮네.
어, 진짜 오다가 죽었어.
<laughs> 오다 죽었네, 진짜. 와, 소리 대박. <laughs>
오! 야, 식스 재밌다, 풀백이. 오!
레드 존 그냥 가버려. 지금 미리 보기로 봐봐야겠다.
아, 거기 바로 핸드폰으로 볼 수 있네.
그치, 그치.
나는 내비폰이라서
아, 그래서 난 내비폰을 한 번도 안 써보긴 했는데 너무 불편할 것 같아, 내비폰.
어, 아, 네.
난 내 모듈 안 나가던데?
아, 그래? 내 거는, 아, 진짜?
어, 기기가 두 개가 뜬다. 형 것도 같이 뜬다.
우와, 신기하다.
뭐지? 뭘로 하지? <laughs> 형 거 화면 나오는 거 아니야, 갑자기?
<laughs>
일단 위에 거 405로 했는데 아마 405가 내 건가?
어, 어.
연결 눌렀어. 기다려봐.
아, 이렇게 바로 볼 수도 있는 게 좋다.
어, 그거 좋아. 그 연결 잘 되고 이거. 어? 난가? 아, 나구나. <laughs> 형인 줄 알았어.
어. 오, 돌아간다, 돌아간다, 화면.
들어가? 이게 신호가 기니까 봐봐.
오, 잘 보이네.
<laughs>
<laughs> 오, 오.
나와? 아, 개웃기네.
어, 셀카 찍는 거 같아.
아, 좋다.
어, 범인이 요즘 바빠가지고 바이크를 잘 못 타.
어, 그니까.
가자.
차선이 여기 지금 공사 중이라 없으니까 조심.
응.
와, 소리가 선을 세로 그리고 있구나. 여기도 신호가 좀 길어.
이따가 앞에 가서 방구 껴줄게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응.
여기 좌회전하고 조금 쏘는 거 잠깐 있거든?
아, 오케이.
어, 오른쪽 끝 차선으로 가면 돼. 야, 멋있어요.
어때요?
아, 야, 좋아 보이, 멋있는데? 와,
아, 시트고 낮아서 편하네.
그니까 딱 좋아 보이네.
이거는 뭐 제공할 일이 없어, 이거는.
<laughs>
근데 이거는 기절하는 거 아니면은 제공 안 할 것 같아.
제꿍 해도 얘가 슬라이더, 이거 발판 겸 슬라이더인 거지?
응. 어, 발판 겸 가드.
와,
아, 나도 반팔 입고 나올걸.
<laughs> 나 검정색이라 다 흡수하고 있어 지금. 모든 빛을 흡수하고 있어.
아, <laughs> 덥겠다.
아직은 괜찮은데 슬슬.
음. 곧 있으면 시즌 off 할게, 이제. 더워서 못한다.
<laughs> 벌써?
<laughs> 희니도 한여름에 많이 탔었나?
아, 많이 탔었어.
바이크?
나 진짜 엄청 많이 탔었어.
아,
땀 뻘뻘 헬멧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탔었는데.
진짜?
그래도 바닥이 슬슬 쫀쫀해지는구만. 형 먼저 갈래 앞으로?
오케이. 쭉 가면 되나?
쭉 가서 오른쪽으로 빠지면 돼.
야, 차 조심.
<laughs> 좋다.
아, R6 풀 미쳤네, 소리.
깔끔해. 아크라 롱관이.
어, 카랑카랑하다. 엄청 크지도 않고.
우리는 핑크색 선 따라가면 돼.
아, 오케이.
형이 내비게이션 어떤 거 쓴다 했지?
나는 항상 카카오 내비지.
카카오.
어, 우민이가 그건가? 티맵?
난 티맵.
음,
형 아침 뭐 먹었어?
아침 닭볶음탕?
닭볶음탕. 아, 맛있는 거 먹고 왔네.
조금 남은 거랑, 어, 밥이랑 비벼서 먹었어. 한 끼도 안 먹어서 배고프겠다.
나 오늘 너무 어제 편집하느라 늦게 자가지고 3시간 자고 일어나서
어, 어. 새벽 3시?
새벽 5시 넘어서 잤어.
진짜?
편집 계속 마무리하고 싶어가지고.
안 피곤해?
피곤하지. 근데 지금 솔직히 지금은 먹은 게 없어서 조금 기운이 없는 거고, 피곤한 건 그래도 잠은 좀 깼어 많이.
어, 어, 다행이다. 우민이는 돌고 돌아 R6 다시 왔네.
그렇지. 어쩌다 보니 나 그럴 줄 몰랐는데 괜히 돌고 돌아 R6가 괜히 있는 게 아니더라고.
<laughs> 그렇지.
하늘 좋다. 이쁘다.
아, 놀러 갈게.
오케이. 슬슬 뜨거워지는데? <laughs> 슬슬 다리 열 올라오는데?
R6 엔진열 한번 맞춰볼게. 지금 105도.
오, 개 뜨겁다. 지금? 아니야, 아직까지 99도야.
105도 맞아? 오,
근데 발목 없으니까 개 뜨겁다. <laughs>
필수다, 필수.
미치겠다.
나도 한 달 뒤면은 R6 그냥 봉인해놔야겠다.
안돼, 안돼, 아직이야.
너무, 너무 덥다. 모르겠다.
빨리 스쿠터 사고 싶다.
<laughs>
이게 메쉬야? 메쉬 자켓이야?
응? 응, 이거 다 메쉬야. 어. 메쉬인데도 근데 덥긴 하.
보호대 그래도 많다.
어, 여기 팔꿈치랑 어깨, 등은 없어, 근데.
가슴 없고.
가슴 없고.
팔꿈치 쪽만. quickshift가 이게 지금 up down 다 있다고 했나? 아, 없다 했나? Up만 up도 없나?
하나도 없어. 업도 없어.
아, 맞다 맞다.
<laughs> 우민이 거는 다 있나? Up down?
어, 다 있어.
야,
어쩌다 보니까 항상 갖고 올 때마다 다 있는 걸 갖고 오더라고 내가.
어. 그러니까 예전에 하얀색 R6 탔을 때도 다 있었잖아.
그래. 그것도 있었어. 그러다 보니까 뭔가 맨날 있는 것만 타다 없는 거 탈라니까 레브 매칭도 잘 못하겠고 클러치 변속도 너무 못하겠고 그냥 바린이 돼버렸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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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너무 좋은 걸 타다 보니까.
어.
<laughs> 빨간불.
야, 카랑카랑하니 소리 좋다.
맞아. 와, 진짜 덥다.
어, 죽을 것 같아.
<laughs> 너무 더운데? <laughs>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?
<laughs> 5km나 남았다고.
형이 앞장설래?
아, 오케이.
와, 페라리. 와, 소리 대박.
그 뭐라 그러지? R6랑 음역대가 비슷해.
맞아. 비슷해.
어,
그래서 멀리서 들으면 진짜 R6 같아.
어,
내가 요새 영상을 잘 안 찍는 이유가 맨날 올드타운 로드 그런 데만 가니까.
아, 아. 와, 맞췄어. <laughs> 뭐야, 친구 같은데?
<laughs> 조심해 조심해.
우민이 경찰 안 맞았어?
형 그거 어떡하려고.
아, 다행이다. <laughs>
<laughs> 어떡하려고.
잡고 가려고 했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
어, 뭐야?
<laughs>
<laughs> 나 아직도 붙어 있었어?
어, 아니 그거 테이프야 뭐야? <laughs> 잡았네.
<laughs>
와.
이러고 다닐게 그냥?
아, 이따 치우자 형. 멋있다. 할리 같아.
빨리 같아.
아, 할리 같아. <laughs>
옆에서 봐봐.
어.
빨리 같아, 진짜?
뭐야, 튜닝했어?
어떤데, 어떤데?
어, 멋있다.
어, 하나 장만했어.
어, 드레스업 괜찮네.
어, 진짜 오다가 죽었어.
<laughs> 오다 죽었네, 진짜.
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.
어, 개웃기네.
<laughs> 뭐야, 튜닝했어?
어, 어떤데, 어떤데?
어, 멋있다.
아, 하나 장만했어.
어, 드레스업 괜찮네.
어, 진짜 오다가 죽었어.
<laughs> 오다 죽었네 진짜. 아, 개웃기네.
아, 겁나 웃기네. 아, 난 발 한 번 쳐가지고 날아간 줄 알았더니 내 발이 계속 있네.
이거 안 날라가고 붙었어. 나 처음에 자석인 줄 알았어.
아, 너무,
착하고 붙어버리던데?
그러니까.
<laughs> 와, 생각보다 크다. <laughs>
그냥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아.
어, 우리 버리자.
올타에서 쓰레기 버려야겠다.
어,
아, 이런 게 또 낭만이지.
어. <laughs> 어이가 없네.
본인이 오즈모에 찍혔나?
어, 찍혔지.
나중에 쇼츠 올리면 재밌겠다.
어. <laughs> 어.
어쩌다 보니 이렇게 할리 감성으로 라이딩하고 있네.
아, 학교 갈 때 이거 사복으로 갈라 했는데 못 가겠다. 너무 뜨겁다.
원민이 차도 있으니까 차 타고 댕겨, 여름에는.
그 맨날 차 타고 다니지. 어.
그치?
그래서 날씨 딱 좋은 날에 가끔씩 타고 다닐라 했는데 요새 비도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.
맞아.
차조심. 어, 뜨거. 어,
자세가 어정쩡한데?
베스파다.
똥 마려운 강아지 같아.
어, 아, 뜨거워. 여기가 머플러가 있으니까 더 뜨거운 것 같아.
어,
오히려 두꺼운 바지 입는 게 덜 더운 것 같아.
그래?
어, 왜냐면 이런 바지보다 라이딩진이 더 두껍잖아.
어, 어,
그게 더 덜 더운 이유가 뭔가 열을 더 막아줘가지고 어, 오히려 덜 더운 느낌?
어. 아,
어, 개 뜨겁다.
야, 발목 화상되겠다.
어, 진짜 무조건 입을 것 같아.
한여름에 타면.
괜히 긴 양말 신고 장비 입으라는 게 아니야. 이게 안전을 위해서지만 더워서. 오히려 부츠를 신으면 더 덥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니야.
어, 어. 더 덥지 않아?
아니야. 부츠를 신어야 더 덜 더운 것 같아.
아,
그 뜨거운 열기가 더 덜 느껴지니까 차라리 땀으로 하는 게 더 낫지.
아, 맞네.
이것 때문에 입는 것보다.
아, 형도 요즘 사고 이런 것도 간간히 소식이 들리기도 해서 롱부츠 하나 살까 생각 중이야.
음, 롱부츠. 아, 형 롱부츠가 아예 없나?
그 옛날에 있었다가 팔았거든.
어,
그리고 지금 쇼부츠야. 쇼부츠만 신고 있어.
아, 진짜?
쇼부츠.
그렇네. 그것도 다이네지?
응, 당연히 축하.
아무튼 형 올타 조심히 가고. 어, 난 더워가지고 이제 집 갈란다.
어, 그래, 그래, 고생했다.
어, 형, 알라하고.
어, 알라해라.
어.
딱 올타까지가 한계인 것 같아. 더 이상 못하겠다.
지금? 어.
밤 돼야 탈 수 있을 것 같아.
이제 완전 반팔이의 계절이 왔어.
그치 그치. <laughs> 형이 앞으로 갈래?
오케이.
웃기다. <laughs> 어, 멋있다.
어때, 멋있어?
약간 배틀가드 느낌으로다가 일부러 왼쪽에만 한 거야?
아, 그지, 그지.
어, 한쪽만 하니까 괜찮네. 근데 유튜브에 이제 달릴 댓글들 그런 거 달리면서 발로 하지 말라고, 위험하다고.
<laughs> 이제 앞을 쏟아져 내리겠다.
어, 그리고 만약에 이거 발로 잡았다가 다시 바닥에 버리면은 그거 뒷차들 생각 안 하고 그렇게 바닥에 버리면 어떡하냐고.
어,
그래가지고 무조건 챙겨가야 돼.
맞아. 이래도 저래도 여기다.
이 시간대에 사람들이 있을까? 카페에.
거의 없을 것 같은데.
그치, 다들 투어 가고 멀리 갔겠지? 역시
두 대 있다. 그쵸.
난 지름길로 가야지.
그늘진 데 세울까?
그럴까?
아메나?
어, 그래, 안쪽에 세우자.
어, 그게 낫겠다. 여기?
좋아 좋아, 나이스 판단.
고생해, 씨.
고생했어.
아, 이제야 이제 쓰레기를 버릴 수 있겠구만.
<laughs>
<laughs> 고생 많았다.
고생했어.
뭐지, 이거? 빵 쪼가리 좀.
약간 택배 포장할 때 쓰는 그런 느낌이네.
그런가? 겁나 웃기네.
이런 거 꼭 만져보고 싶더라고.
엄청 뜨거울걸?
<laughs> 어, 따뜻해.
메시우스다, 메시우스. 어잉? 어잉?
나 이렇게 주행영상 말고 약간 이런 브이로그도 찍고 싶어.
왜 이러고.
그냥 이런
이거 먼지가 너무 많이 붙었어.
정진가루.
이것도 세차 한 지 얼마 안 됐는데.
형이랑 잠깐 CB400 바꿔 타기로 해가지고 여기 만난 김에 잠깐 바꿔 타고 헤어지려고 합니다.
메시 인터컴 오픈 메시 채널 2.
아, 들려?
네네.
오케이, 열 조금만 하다가. 저기 앞까지만 빼줄 수 있어? 나도 좀 빼줄게.
오케이.
어, 이렇게 또 바꿔 타는구만. 내가 우민이 뒤에서 천천히 따라갈게.
어.
응? 오케이.
내 거 quickshift up down 다 있으니까 한번 써보고.
응. 오민이 뒤에서 천천히 갈게요.
네. 와우. 와, 너무 편한데?
천천히 가자.
차에 안 치이게 조심하시고요.
<laughs> 예.
저 차까지 그냥 보내고 갈게. 왼쪽으로.
뭐 코너 쪽에서만 조심해줘.
오케이.
직발은 땡겨도 돼.
우! <laughs>
우후, 재밌다.
형 옆에 지나갈래?
<laughs> 어디가?
우! 하하, 개멋있어. 형 거야, 형 거.
내 거야, 잘 어울려.
지금 all black 너무 예쁜데?
아, 안 되겠다. 그냥 기변해야겠다, 다시.
모래 조심하고.
응. 오민이 먼저 가라.
오케이.
아니.
아, 너무 편하다. 물 조심.
오케이.
아, 너무 좋아. <laughs>
그 CB400이 2단, 3단에서 제일 재밌어.
오케이, 레브매칭.
VTEC 터트리는 그 시점을 느껴봐야 돼.
후! 와, 소리 대박이다.
어.
한 대로까지 나갔다 오자, 형.
그럴까? 어머니 천천히 따라갈게요.
오케이. 사람 조심. 빨간불.
오케이.
오, 신호 째껴버려. 스쿠터 타고 싶다. 이 양발 착지 너무 좋아. 후! <laughs> 아, 시원하다.
야,
안 더워. 아, 진짜 미치겠다.
재밌어?
이걸로 코너도 탈 수 있는 거야?
코너?
나 지금 탈 건 아닌데 그냥 궁금해서.
어. 코너도 타는 사람 많을걸? 엔진열은 어때?
엔진열을 딱히 뭐 없어.
그치?
형이 왼쪽으로 달릴래?
오케이.
<laughs> 아, 영상 찍기가 너무 편하다.
<laughs> 불편함이 없지.
네이키드라서.
어.
어때? 내 거 같아?
오, 완전 우민이 거네.
내 거야?
패션이랑 아주 잘 어울린다.
<laughs> 덥다.
이것도 거의 그럼 풀 튜닝인가?
그치.
브레이크 다 되어 있고,
댐퍼 없고, 댐퍼가 없어.
댐퍼만 없네. 브레이크랑 메쉬 호스랑, 뭐 마스터 실린더랑. 오,
와, 소리 너무 좋다. 아, 내 건 좀 아쉬운데?
와.
슬리본 같아, 내 거. <laughs> 아, 진짜로.
<laughs>
뭔가 그 묵직한 그게 없어.
날카롭다, 확실히.
내 건 좀 고RPM에서 좋은 듯. 덥다. 이게 내 옷이 문제구나, 지금.
음. 오, 아래.
완리오.
<laughs>
<laughs> 아, 영민아 진짜 잘 어울리네.
아, 진짜? 나 줘, 이거.
<laughs> 가져가.
<laughs>
한 달 렌트 한 150만 받을게.
150? 아, 괜찮네.
어, 오랜만에 양발 다 닿는 바이크 타니까 어때?
어, 너무 좋아.
편하지? 그렇지.
어, 너무 편해, 그냥. 약간 나 외국 형 된 거 같아. 외국 형들 막 R6 양발 착지, R1 양발 착지 무릎 구부러지고 하잖아.
맞아. 지금 완전 구부러졌네.
어.
무릎까지.
아, 키 좀 줄일까? 너무 키가 내가 너무 커가지고.
<laughs> 오, 자빠진다, 자빠진다.
오, 오, 오.
오,
형 먼저 가세요.
오케이.
<laughs> 와, 너무 좋다.
야, 팝콘 이거 장난 아닌데?
우!
오! 야, R6 재밌다, 풀배기. 오,
<laughs> 레드 존 그냥 가버려. 자,
되게 편안하게 RPM을 쓸 수 있는 바이크지.
어, 후진 미쳤어. 나 뭐야 이거.
<laughs> 뭔데, 뭔데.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아니 뭔데 이거, 후진 뭔데?
원민아, 내가 요즘 R6 안 타는 이유를 알겠지?
너무 덥다 R6는. 어, 뒤에 뭐야, 흰색.
어? 뒤에 아드레날린인데?
오, 아르르 형이다. 아니, <laughs>
<laughs> 야, 이렇게 긁어다가
아니, 아니 잠시만.
엉덩이 흔들어줄게.
저 뒤에 아론이야 둘 다?
어, 둘 다 알아.
아, 병욱이 형이구나. 아니 뭐야.
<laughs> 야, 이거 대박이다. 그렇지. 어, 헬멧 나랑 똑같은 거다, 알파원.
<laughs> 아니, 여기 바깥 타가지고.
바이크 바깥았어요.
<laughs> 바깥 탔어, 바깥 탔어.
바깥았어요.
<laughs> 아, 형 어디가? 어디가? 아, 올타? 아.
<laughs>
<laughs>
아, 겁나 웃기네.
와, 너무 반갑네.
어, 오민아, 이따 머릿결만 조심해줘.
어, 오케이, 형도?
나도 조심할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너무 반갑네. 바로, 바로 못 알아보는 게 개웃겨. 내가 오늘 복장도 이래가지고.
아, 맞네. 나는 알고 있는 줄 알았어.
어, 아예.
우민아 VTEC 들려줘.
와우. <laughs>
우민아 또 코너?
아, 야, 알차들 빠르다.
벌써 가버렸어.
여기다 주차할까? 곧 나갈 거니까.
응. 어.
아, 재밌었다. 아이.
아, 너무 재밌다, 우민아. 최고였다.
아이.
최고입니다. <laughs> 너무 재밌게 탔습니다.
<laughs> 저도 재밌게 탔습니다.
감사합니다.